우울증 환자에게는 위로가 독이 될 수도 있다? 현대인이라면 피할 수 없는 스트레스. 관리를 소홀히 하면 정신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민 네 명 중 세 명은 정신건강 문제를 경험했을 정도이죠. 특히나 많이 겪는 불면증과 우울증. 수면장애 환자는 이천이십일 년 이미 칠십만 명을 넘어섰고 우울증 환자 역시 증가하고 있어요. 심한 불면증이 지속되어 우울증, 공황장애 등으로 발전하기도 하죠. 이처럼 우울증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데요. 명상과 스트레칭, 충분한 수면, 카페인, 알코올 대신 균형 잡힌 식사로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만약 주변에 우울증 환자가 있다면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며 따뜻한 관심을 기울여주세요. 감정을 있는 그대로 공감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증상이 심한 우울증은 전문가 상담을 권유할게요.